자, 365번을 보면요. 중원이랑 예은이가 질문한 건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이래요. 옆면의 모서리의 길이가 8인 8인 정사각뿔의 부피와 겉넓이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부피는 구할 수 있거냐?
네.
부피는 간단하죠. 부피는 그죠? 공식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부피는 어떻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요 직사각형을 보고 얘가 4루트 2의 반땡이니까 2루트 2 나오겠지.
네.
그쵸? 얘 피타 쓰면 어떻게 될까? 8, 8이 64 마이너스 8 하니까 얘 얼마 나오냐?
52 아니에요.
50, 56?
56.
56 나오냐? 56이니까 어떻게 되냐? 56, 7, 8, 56이니까 어떻게 될까? 2루트 14 이렇게 나오겠네. 맞아요? 그럼 4, 4, 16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2루트 13은 부피로 나오겠다. 이해가?
네.
왜?
아니, 아니.
틀렸어? 자, 이해 가죠? 그럼 부피는 여러분들 생략하고 여러분들이 하시고요. 내가 지금 구해준 건 겉넓이인데요.
네.
겉넓이는 생각을 해보세요. 자, 겉넓이는 일단 밑넓이는 금방 나오죠. 얼마? 4, 4, 16이네요.
16. 16.
그 다음 정사각뿔 자체의 정의가 옆면이 다 모두 뭐? 합동인 도형이죠?
합동이에요.
그쵸? 그 옆면 하나만 구해서 어떻게 하면 돼? 곱하기 4 해야 하면 되겠죠.
4. 네.
그럼 요 도형 모르겠으면 일단 어떻게 하자?
일단 높이부터 합시다. 높이부터 해요.
그렇지. 일단은 끄집어내봐. 그럼 여기 한 변 길이가 얼마야?
8이요.
8이지. 여기 한 변 길이도 얼마야? 8이죠.
8이에요.
여기 한 변 길이는 얼마야? 4가 되겠죠.
4예요.
이등변 삼각형 넓이를 건너 못 구한다고?
구할 수 있어요.
아닐걸? 여기서 어떻게 직각 안 보이니까 어떻게 직각 안 보이니까 수선 그려주고 어떻게?
피타 쓰면 돼요.
그렇지. 피타 쓰면 되는데 여기 길이가 얼마야?
2요.
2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한 꼭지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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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면에다 수선을 그려버리면 어떻게 된다?
네.
수직 이등분 된다.
맞아요. 그리고 곱하기 4.
오케이? 그렇지. 여기 2니까 2, 8, 2, 이게 얼마야 그러면 높이가? 루트 64 마이너스 4니까 60이냐?
네.
60이라는 거 뭘로 나올까?
2.
60은 얼마 나와?
안 나와요.
2루트 10.
2루트 10이면 40이죠. 루트 40.
안 나와요.
잠깐만.
안 나와?
네.
왜 안 나와?
안 나와요.
나오지 않을까?
12 곱하기 5.
2루트?
2루트 15.
그렇지. 2루트 15 이렇게 나오죠.
아깝구나.
<laughs> 2루트 15라고 나왔으니까 넓이는 어떻게 나와? 2 곱하기 2루트 15 하면 되겠죠?
네.
그쵸? 그럼 얼마야? 4루트 15.
4루트 15.
그러면 4루트 15가 몇 개 있다?
네 개요.
4개 있고 거기다 더하기 얼마? 16만 더하면 되겠네.
16.
됐나?
네.
됐어요?